아, 힘들었다, 진짜.
어, 미술 극혐.
진짜, 어- 아, 어떻게 할래? 하나, 하나만 더 해볼래?
다음 영역이 뭐지? 아, 잠깐만, 이게 몇 개야, 이게?
하나만, 하나만?
잠깐만.
이거 뭐야?
몇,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남았어. 원래 열두 개인데 세 개 했어.
아, 아, 그럼 여섯 개는 최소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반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삼 일차 할 거야, 이거?
좀 쉬, 쉬- 어떤 거 할래?
세 개 하고 그만두면 사 일차야.
우리 사회 합시다, 사회.
사회 가자. 나는 근데 약해, 사회가.
나도 사회 약한데.
사회 진짜 싫어해. 어, 극혐.
아, 미친 토 나와. <laughs>
사회자석? 뭐야.
아.
학교는 죽지 않았다. 내가 이 학교를 살린다. 으아! 마크 속 사회.
갑시다.
Socialize. 유형 퍼즐 미션.
아,
자, 경제.
그래, 차라리 퍼즐 미션 이런 게 낫지요.
이 경제부터 할래? Economy?
<coughs> 아무거나.
여기 사회 영역이 있어, 이거.
자, 책을 읽어볼게요. 오, 왔냐? 여기는 바로 사회시험장이다. 우리 선생님 셋이서 같이 협력해서 만든 시험장이지. 우선 선생님 과목에 대해 소개해야지. 사회는 총 두 문제. 오, 두 문제. 두 문제로 구성되어 있지. minecraft 지식 없어도 풀어! 자료들 잘 뒤져서 정확하게. 흠, 안녕 여러분. 사회쌤 두 문제라고 했죠? 전 세 문제예요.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는 전부 보물찾기 형식입니다. 주어진 문제에 맞춰서 해당 좌표를 파보면 버드, 버튼이든 상자든 있을 거예요. 에프 삼 켜고 하시는 거 잊지 말고요. 아, 한 명은 보물찾기네. 지, 사회 지리쌤이, 음, 지리쌤인, 지리쌤은 그거고, 보물찾기고, 사회 선생님은 두 문제래.
아, 따로 하는 거야?
사회하자.
또가 너 사, 너 저거 해. 빨리 지리하고.
경제는 좀 오래 걸릴 거래. 마지막에 보는 게 좋대. 경제는, 오빠,
어?
믿을 수 없어.
왜?
경제는 한 팀이 한 시간 반을 했대.
아, 레알, 아.
야, 경제부터 하자.
경제부터 하자, 그러고.
그냥 경제부터 하자.
어, 어.
매도 먼저 맞자고. 어, 나 안 들어가죠, 오빠. 나랑 같이 같이.
버튼 눌러. 버튼 눌러, 버튼.
아니, 막혀있어.
왜 뭐, 티피 타세요.
뭐야?
응. 어, <laughs>
아니, 야.
아니, 오빠 뜰지 말고 수복이한테 가자.
그거 부수면 되잖아.
어,
어, 날,
아니, 진짜 뭐하냐?
아니, 형이, 형이 날 불렀잖아.
내가 안 했어. 주다가 했어.
백, 아, 이거 부시.
아, 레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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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나 리얼.
들어가, 들어가. 아, 개웃기네. 자, 경제시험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교환 루트를 찾아 돈을 벌어라. 주어진 건물 내에 소형 야생이 꾸려져 있습니다. 위층에는 상인들과 물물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모아야 하는 것은 에메랄드 네 블럭입니다. 교환을 통하여 에메랄드를 모아 기반함을 파괴하세요.
아, 자살각인데?
아, 진짜 파괴하는 거네?
에메랄드 있는데, 여기?
어, 어, 에메랄드 블럭이 있어.
에메랄드 원석.
위에로 올라가면은 상인, 뭘 살 수 있대. 그러면은 여기 미니 야생에서
아, 자살각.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오빠?
자유상점? 자유상점은 뭐야?
아,
가공품? 책.
아, 됐다.
노트블록.
여기에서 이걸 팔아야 되나 봐. 농작물 상점.
어, 에메랄드 블럭 또 찾았다. 여기 상자 열어봐.
에메랄드 네 블럭이면 구사, 이십팔, 이십팔 개 모아야 돼.
여기 안에 상자 같은 거 있으면 열어봐봐. 블럭 있어.
상자 안에?
너 어떻게 구워 또?
와, 그럼 여기에서 지금 미니 상점을 하는 거야?
이런?
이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뭐야.
스폰 돼지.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다 사서 해야 되는 거야?
어. 아,
아, 야생하러 가자.
야, 수복아, 낚시하자.
구사, 구사 삼십육,
낚,
낚시가 짱이래.
구사, 구사 삼십육, 구사 삼십육.
낚시가 짱이야, 낚시가 짱.
죄송합니다.
야, 낚시, 낚시, 뭐로 해야지 낚싯줄 나오지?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거미줄 나오지? 거미줄 어떻게 해야지 거미줄 나와?
야, 수복아, 사과 낙해, 사과.
기다려봐. 이게 진짜 미니 파산 게임인데?
아, 리얼, 아.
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블럭만 캐도 될 것 같은데?
왜?
철, 석탄 뭐 이런 것만 해도 에메랄드 교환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땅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땅이 크냐가 문제지.
땅 얼마 안 크잖아.
어, 에메랄드 블럭이다. 이거 못, 못 캐잖아.
어, 에메랄드 블럭이다. 도, 그러니까 곡괭이, 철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는 거네.
응. 나무 캐, 아, 일단 야생 시작해야 되겠구만.
어. 그 다음에 나무 심자.
사과 나와라, 제발 사과.
사과 좋아.
어, 사과 떨어졌다. 이거 사과가 에메랄드 하나야.
오, 나이스.
에메랄드 몇 개 해야지 저 깨지는데?
에메랄드 서른여섯 개 구해야 돼.
삼십육 개.
아, 삼십육 개.
나무 안 떨어졌어.
나한테 지금 두 개 있고, 여기다 심어놔야겠다, 에메랄드.
형들 나 믿지?
어.
나도 믿어줘.
상자는 위에 있으니까 상자는 만들지 말자.
조합대 여기 있네.
어. 수복이가 만든 걸걸?
쓸데없이.
와, 이거를.
야, 너 칼은 왜 만들었냐?
거미줄 캐야지.
거미줄 왜 캐?
낚시해야지, 낚시.
아.
너 낚싯대 만들 줄 알아?
당연하지.
올.
내가 곡괭이를 만들게, 그러면은. 자,
형, 여기 에메랄드 원석 있는데요?
어디?
알아.
에메랄드 원석이 좀 뿌려져 있긴 하네. 어, 석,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석탄불, 이거 뭐야, 이거?
어, 석탄 블럭이 있는데?
오.
잠깐만. 아, 이게 그래도 좀 구하기 쉽게 해놨네.
돌 좀, 돌 좀 캐주세요.
어, 저 돌 캤어요. 드릴까요? 돌곡 드릴까요?
네, 돌곡점.
잠시만요. 여기, 여기 만들어 드릴게요.
철 캐러 가야지.
수호가, 너 되게 잘 어울린다, 그 모습.
네, 찌가리지 마시고.
자, 여기, 여기요. 네, 생입니다, 생.
아.
어, 이거 안 캐져, 이걸로? 돌곡으로 안 캐져?
철, 철.
아, 철이야?
철 세 개, 철 세, 철, 아.
철. 철을 어디서 구하니?
돌은, 돌은, 돌은 못 파나?
어, 석탄이다.
돌도 팔았으면 좋겠는데. 아, 기반암이에요? 아, 지성. 석탄 블럭인 줄 알았어.
어, 자, 요, 용암이다, 용암이다!
용암 조심.
역시 minecraft는 캐야지.
그렇지. 자, 어디까지 했을라나.
어느 세월에.
아휴.
아름다운 강산에, 금수강산에.
아름다운 강산의 금수강산이야? 아름다운 이 땅이 아니야?
아, 죄송. 아, 죄송, 죄송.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아, 물고기 언제 잡히려나.
수복아, 네가 물고기 담당?
음.
흰동가리 잡아라, 흰동가리. 흰동가리가 열 개짜리더라.
음.
어, 꼭 잡아.
음. 근데, 낚시터가 아니라서 안 돼요.
어, 철이다, 철, 철, 철. 철 곡괭이를 만들어야겠지?
저희 양동이 한 개만 주실 수 있을까요?
왜?
아, 이거 양동이가 없이 안 되겠는데.
왜?
낚시터를 만들어야 돼요, 이거.
아, 진짜? 근데 에메랄드 하나로 양동이 팔더라.
나 죽어.
에메랄드 하나에? 양, 에메랄드 하나만 주-
아니, 우선 기다려봐. 내가 구할게, 자원들을. 그거 아래 땅 파. 그게 세 칸 이상인가 그러지 않나?
나 죽어.
살아야 돼, 오빠. 어, 맞아. 우선 철곡 만들어서 에메랄드를 다 캐고. 아니야, 철곡 만, 철곡을 만드는 게 이득이야, 수복아.
Redstone이다, redstone.
수복아?
음.
아니, 근데 이게 나무도 부족하잖아.
나 돌 좀, 돌 세 개만.
아, 잠깐만. 여기, 여기.
고마워, 언니.
어, 고마워, 남동생. 자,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 미니 파산 게임이야, 진짜 느낌이.
<laughs> 재밌네, 이거.
응.
컨텐츠 재밌네, 이거.
어, 괜찮아.
아, 뭐야, 기반암까지 다 팠네. 아.
기반함도 깼어?
아니, 기반암까지 내려왔어.
아, 아, 근데 이게,
기반화까지 어떻게 캐?
내려와졌어.
어, 막, 막혀져 있는 거야. 거기, 거기까지 파도 되는 거니까 뭐.
어, 막혀있어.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걸?
자, 제가 우선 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석탄이 없잖아.
나 있어.
오빠 석탄 좀 올라와서.
아, 맞다. 어, 석탄이다.
어, 야, 아니다. 수박, 내가 수박이한테 갈게. 수박아 석탄 좀. 나 철곡갱이 해야 돼.
응.
철 구했어?
어, 구했어. 수박아?
철이 나오는구나.
응.
너 어디 있냐?
여기 밑에 있는데, 기다려봐, 가져다 줄게.
야, 이거 왜 막혀져 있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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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수박아, 그리고 여기 철 하나 있다. 이거 캐라.
다주는 어딨지?
여기, 여기 뒤에, 니 뒤에. 여기 철 하나 있다. 캐라.
우선 제가 철을 굽도록 하겠습니다. 철곡갱이 두 개 정도 만들 수 있거든?
음.
근데 우선은 우리 철을 존나 아껴야 돼.
음.
그러니까 최대한 아껴 쓰고
음. 나눠 쓰고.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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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째.
다시 쓰고. 죽었어? 야, 여기 인벤 세이브잖아. 아닌가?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왜 여기만?
확인했어. 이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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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저기 빨리 막아줘.
잠깐만. 막아줄게.
야, 제발 빨리 막아줘.
기다려봐. 내 목숨을 걸어서 막았어.
막았어?
응.
응, 막았어, 막았어.
뭐야?
아, 죽을 뻔했어요. 저 어디서 나가요? 근데 어디로 나가요?
위로 나가야 돼? 이거 일자로 나가야 돼? 나 일자로 파고 내려왔어.
저 곡괭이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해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형. 형. 형.
짜려 던져줄게. <laughs>
아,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아니, 나 이거 캐서 나오면 되는 거구나?
그래, 흙이잖아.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아, 이거, 아, 놀래라, 놀래라.
아, 나 다주나 시트콤 찍었네. 기억해.
아, 놀래라. 아, 개놀래라. 이거 그리고 여러분 어두워도 좀 이해해주세요. 이거 절대 만들면 안 됩니다. 다 사치입니다. 그거 뭐시냐? 이름 뭐지?
야, 나, 야, 너 이거 캐, 빨리.
횃불.
에메랄드.
어, 캐캐 내가.
캐서 나무 심어야 될 것 같아.
응,
물, 물 좀, 물 좀 줘, 물.
응, 나무가 없어.
나무 사야 돼, 나무가 없어. <coughs>
어,
나무 사야 돼, 수복아. 나무가 없어.
아니, 나성형.
어?
아니, 아니, 형. 형.
나가.
형. 응.
왜 나가세?
들어와.
아니 근데 수복아, 어, 에메랄드 원석 또 하나 발견.
어. 아니, 형. 형?
왜? 나가.
아, 아, 아.
수복아, 이게 세 칸 이상이어야 된다니까?
어.
아, 잠깐 물살이 너무 세.
아, 곡괭이가 없어서.
들어와. 수복아, 들어와.
어. 응. 어디?
누나가 여기 파줄 테니까 여기서 낚시해봐. 이제 될 거야.
아, 아니, 형. 아니,
수복아, 나가.
죽을 거야, 그냥.
들어와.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는데 죽을 거야.
아싸.
아씨, 수복아, 여기 파, 파, 파서 아, 내가 발, 팼어.
여기 웬 상자?
여, 여기 상자 이거 돌 캐가지고 세 칸으로 해가지고 흐르는 물이면 안 된다고요? 그럼 막으면 되지 여기를. 그리고 어딨어? 에메랄드 블럭.
자, 이렇게 하고 또 에메랄드 블럭이 내 손 위에.
저 상자는 뭐야?
저거 안에 에메랄드 원석이 있었어. 나 에메랄드 지금 총 다섯 개 있거든? 그럼 뭐 사? 나무?
어, 나무 사야 돼. 나무가 너무 부족해.
어, 나무가 없어.
나무랑
철. 아, 양동이 하나 사야 돼, 물양동이. 낚시할 때는 그게 최고인데.
이게 이게 뭐야? 아, 이게 석탄블록. 철블록으로 하네? 금블록, redstone, 청금석, 다이아, 농작물 상점, 빵이랑 당근. 그래. 어, 이거 감, 감자 게이드가 아니야? 아, 근데 석탄이 드네. 에, 참나무 묘목 그럼 두 개 심는다? 두 개 산다?
음.
음.
어. 그리고 또 다른 거. 낚시 상점은 물양동이 하나 사? 수복아?
물양동이 하나 사서 양동이 하나 만들어서, 아, 양동이 하나 사.
잠깐, 이거 스폰 물양동이 하나 사?
어. 그거 낚시하면 돼. 흰동가리만 한 세, 세 개네, 세네 개 뽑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어, 다봉아.
흰동가리라는 소리에 먹고 싶어졌나 봐. 배고픈 건데.
이어폰이야.
예. <laughs>
수복아, 여기 네가 작업, 여기 있는 상자 떼가지고 우리가 쓰자.
돌곡 하나만 주실래?
줄게, 기다려봐.
자,
어디, 작업해야지. 누나 안 죽겠어, 그러다?
음, 불안해.
그냥 일어나.
어, 됐어. 우리 거 상자. 됐어.
어.
저기, 저기 상자 있는데 저기다 연결시켜.
어,
어. 여기 이제 내가 공사
아니야, 이걸 떼올게. 아, 묘목부터 심자. 어디에 심어야 자라날까?
아, 누구냐, 이거. 땅 판 거.
수복이요.
아니, 땅 파지 마, 여기.
야, 무한물 만들었냐, 이 수복?
만들었어.
어디?
여기.
어?
여기.
아, 이거 가운데? 파져? 파는 거 인증해봐. 수복아?
응? 왜 안 되지? 응?
수복아, 여, 여기다 물을 만들어.
응?
수복아, 일로와. 수복아, 여기다 만들어. 어, 가운데 퍼서 해. 어, 불안하게 하지 말자.
응. 진짜 잘해요.
아, 무서울 뻔했어.
와, 금이다!
금 나이스. 자, 아끼자. 아껴야 돼. 아, 이게 되게 짠돌이가 되네. 너 낚싯대 근데 만, 만들었지?
금이다.
아, 낚싯대 용암에 타 죽었잖아.
하, 야, 그럼 어떻게 만들어?
응?
실은?
거미줄, 오!
수복아?
오!
수복아?
<laughs>
오!
수복아?
오! 오! 오!
어떻게 된 거야?
저 잠깐만, 나 좀 생각 좀 할게.
수복아?
나 잠깐만 생각 좀 할 시간 줘. 지금 내가 깊은 고뇌에 빠졌어.
여러분 좀 어두어두 참아주세요. 지금 아껴야 됩니다. 수복아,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게 무슨 일이냐.
어, 물이 나오는데요?
아, 제가 잘못 봤어요. <laughs>
오, 다이아다.
어, 나이스.
하나?
다이아 두 개 에메랄드 하나인가? 그러던데?
아, 진짜 물, 진짜, 이수복!
아니거든요. 저 아닌데요.
어, 왜 이렇게 밝아?
아, 물 흘러내려오잖아. 내가 땅 파.
저 아닌데요.
<laughs> 너면 죽여버릴 거야, 올라가서.
음.
네, 오래 걸립니다.
물 없어져, 없어진다.
겁나 오래 걸릴 겁니다.
아, 진짜 이수복 극혐.
아, 낚싯대.
어, 석탄.
아, 뒷바깥. 이거 니, 다시 하죠, 님들.
아니, 너가 죽어놓고
네가 죽어놓고 왜 우리한테 그래? 누가 죽으래?
누가 뒷바깍인데.
어. 죄송합니다. 저희, 죄송한데, 우리 서버장님께서 민자가서 오늘 빨리 자야 된다는데.
아, 진짜요? 어떡하죠?
지지?
이건 끝내고 싶은데.
두 시간만 기다려.
아, 또 어디서 물 튀어나오냐!
<laughs>
내가 변했다고 해내기 위해서.
아, 나중에 갑자기 시작하면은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기다려봐요. 일 일차 끝!
<laughs> 집합.
집합,
집합이라니.
집합,
아, 좀 재밌었는데, 이거.
집합, 집합,
집합이라니.
아, 이거 재밌는데.
집합, 집합. 아, 집합.
집합했어요.
아우, 멀다. 수복아 막았냐, 너? 지금 나 올라가는,
아니?
아닌가? 아, 아니구나.
뭐해? 언제 와?
올라가고 있어.
이거 내일 바로 하죠.
예?
내일이요?
언제 하게요?
저 내일 알바 가는데요.
끝, 끝나고 와요.
진짜.
알겠습니다.
뚫지 말라고, 이거. 그냥 이렇게 두라고 하나는.
어, 알았어.
자, 인사하죠.
인사하죠. 자, School of brain 장기 탈출맵. 자, 장기, 뭐, 뭐라고 해요? 장기 탈출맵 맞지?
어.
장기 탈출맵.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하고 싶지만 우리 서버장님의 크리로 인하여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우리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완벽하게 깨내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